아니 제가 어제 이제 이거를 눌렀다가 팔진이 돼가지고요. 아 이거를 이제 좀 바꿔야 되는데 뭐야, 누가 레넨잭 때리냐? 이거 원래 천억이었는데. 아니 천억도 못 챙기게 하네 이 사람들. <laughs> 레넨잭 하지마. 아이씨, 레넨잭 하면 안 판다. 어 아무튼 제가 이제 체어가 팔진이 돼서 좀 정나미가 떨어져가지고 이거를 좀 바꾸고 싶은데 뭘로 바꿔야 될까? 제가 원래 그래서 오늘 야신이랑 부폰을 계속 구매대기를 걸어놨거든요. 아니 매물이 없어. 오늘 제가 하루 종일 걸어놨거든요? 아니 안 나와. 얘네 둘 다 안 나와. 아니 얘네가 매물이 안 나와요. 써보고 싶은데. 부폰 어떻게 보면은 제대로 나온 게 오랜만에 한 이 년 만에 제대로 나온 거잖아요. 그래가지고 얘를 사볼라는데 매물이 아예 없어. 지금 마마르다슈빌리 백이십이 팔진? 마마르다 슈발런 팔진. 아 너무 비싸다. 야 이거는 삼천억이나 주고 살만한 메리트가 없는 것 같아. 마마르다 팔진으로 땜빵을 하자고. 아니 왜 그거를 사서 땜빵을 해? 그냥 체흐 팔진으로 땜빵하고 있으면 되는데. 근데 그냥 나는 오늘 바꾸고 싶어. 아 얼토츠 돈나는 안 쓰고 싶어요. 제가 그거는 별로 안 사고 싶고 제 이 또 이 홍머병이 좀 있기 때문에 홍대병 감성을 채워주기에는 돈나룸마는 너무 모자라. 어, 나 이 홍대병 감성을 채워줘야 된다고. 아무도 안 쓰는 부폰. 야 이거 랭크에서 이거 두 개 쓰는 사람 저 본 적이 없거든요? 부폰은 사면은 스브 거의 안 찍어도 되고, 하워드도, 아 하워드는 근데 안 써보고 싶어. 너무 원성이 닮았어. 그 다음에 반데사르도 스브 안 찍어도 되고. 아 근데 반데사르는 너무 지겹다. 나 좀 지겨운 거 그만 쓰고 싶어. 반데사르! 체흐! 아, 나 이런 거 좀 그만 쓰고 싶어. 그리고 크라우치도 이제 글러브라 가지고 새로 찍어야 돼서, 크라우치는 제가 제 계정에 사서 한번 써봤었잖아요. 예, 그래가지고 별로 안 사고 싶어요. 이게 한번 제가 사서 써봤잖아. 진지하게 캄포스 가자고? 야 표정 봐. 야 표정부터가 자기 쓰지 말래잖아. 아이씨. 아, 나 쓰지 말어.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. 얘는 일단 넘어가고 백삼십은 넘어야 되거든요, 오버롤이. 그래서 그나마 써보고 싶은 게 부폰인데 부폰이 매물이 없습니다. 혹시 부폰 들고 계시는 분 있나요? 에스오 체흐 미친듯이 잘 막아요. 아 근데 제가 백삼십이 넘어야 돼요. 오버롤 백이십구는 써봤자 의미가 없어요. 노이어 써볼까? 오늘 노이어 보니까 잘 막던데. 아 요새 육 피트 사 인치 돼도 잘 막는 것 같아. 아 그냥 근데 부폰 구하고 싶다. 부폰 혹시 없습니까 여러분? 여러분 우리 시청자 여러분 혹시 부폰 있으신 분 없으십니까? 부폰 좀 팔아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? 노이어 스탯이 개질인다고? 노이어 맞아. 스탯은 진짜 좋아. 스탯도 좋고 은근히 잘 막아. 근데 얘가 스탯 더 좋아? 여기가 그래도 오버롤이 더 높기 때문에 킥 빼고는 요쪽이 좀 더 높거든요. 아니 근데 이거 매물이 없어요? 오늘 하루 종일 걸었거든요 제가. 오늘 제가 두 시에 일어났는데 두 시에 일어나가지고 오늘 제가 이게 한 천육백억이었어. 계속 상한 걸어가지고 이천백억까지 올렸는데 아 그래도 안 사죠. 야, 씨, 야 공격적인 스탯은 개쓰레기긴 하다. <laughs> 이거로 오버래핑하면 다만 나오는데? 감아차기 구십팔, 야신형님은 아 가마차기 백 일. 요것도 안 사죠? 어, 둘 다 안 사져요. 그러고 보니까 이거 도안은 없어졌나 발롱도르? 아 발롱도르 이거는 그대로 있구나. 야신은 키가 작아서 별로일 것 같아요. 아이 뭐 영 미터도 키가 작은데 나쁘지 않은데 뭐. 하워드 육 피트 삼 인치. 얘 육 피트 삼 인치예요. 육 피트 삼 인치. 어우 근데 스탯 좋다. 킥이 이백사십이래. 아니면 그냥 원상이 살까? 아씨 원상이 한번 써볼까? 근데 샀다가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해? 체흐에서 체흐로 어떠냐고. 아니 아니 아니야. 내가 체흐에 지금 정이 떨어졌어. 이게 지금 체흐에 정내미가 떨어져 버려가지고 <laughs> 어제 체흐 개못 맞던 개못 막던데. 그러니까 바꿔야 돼. 체흐를 제가 거의 한 넉 달 정도 쓴 것 같아요. 예. 그 당시에 토츠가 없었을 때였나? 세 달에서 네 달은 쓴 것 같은데? 매냥이요? 얘도 매물이 없네. <laughs> 아니 키퍼들 상태가 왜 이래 진짜. 얘랑 얘 말고는 매물이 없구나. 얘는 매물이 있기는 하거든요. 이진? 제가 이거 랭크에서 저거 쓰는 분이 아예 없을 거야. 와 이분은 아직도 백이십이 쿠르투아 쓰셔. 모모야님 쿠르투아. 그 다음에 아이나님은 뭐였더라? 쿠르투아. 야 쿠르투아가 진짜 국룰이구나. 이분은 무슨 백이십 쿠르투아 쓰고 계시네. 체흐 쿠르쿠르쿠르 체흐. 그 다음에 원상이가 돈나. 그 다음에 마크님이 쿠르투아. 와씨야 쿠르투아가 답인기긴 한갑다. 야 무슨 월드컵 쿠르투아, 라이벌스 쿠르투아, 이십삼 파토 쿠르투아, 뭐 센츄리온 쿠르투아, 그냥 쿠르투아가 답이긴 하네. 그 다음에 지용이도, 아 지용이가 반데사르. 그 다음에 백수이가 돈나룸마. 봐봐 진짜 이게 다들 쿠르투아, 체흐, 돈나룸마 이 셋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. 아니 세 명은 쓰고 싶지 않아요. 이분이 쓰시네? 쓰시는 분이 있네? 인테르 단일인가? 아 인테르 단일이구나. 어 뭐야 근데 왜 부폰이 들어가 있어? 아 메시도 아니지? 어. 아 말디니도 아니네. 아 은근히 아닌 애들이 있구나. 야 근데 이분은 진짜 이분도 약간의 홍로병이시다. 칸나바로 쓰시고 그 다음에 부폰 쓰시고. 부폰 탈락이라고요. 아 한 명 정도는 괜찮지 않나요? <laughs> 샘추 쿠르투아, 정만님, 체흐, 쿠르투아, 쿠르투아. 야 진짜 아 진짜 다 쿠르투아네. 저렇게 많이 쓰는 카드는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반데사르 탈락, 체흐 탈락, 돈나 탈락, 쿠르투아 탈락. 얘네 일단 탈락입니다. 데헤아요? 아 근데 이게 고진이 없어가지고요. 제가 티피가 많은데 고진을 못 쓰면 의미가 별로 없기는 해요. 티피를 좀 쓸 수 있어야 되거든요? 아니 안 구해져. 하필 가격도 이원상이야. 진짜 짜증나게 또 이원상이야. 아주 그냥 지겨워 죽겠어. 어 그리고 솔직히 야신은 제가 뛰는 걸 본 적이 없어가지고 별로 아 <laughs> 별로 난 감성이 없어. 맞아. 비카리오요? 비카리오는 팔진 있나? 아 얘는 매물이 없네. 일단 뭐 약발이나 이런 거 다 떠나서 얘 매물이 없네요. 일단 캄포스 가자고? 근데 얘도 매물이 없어. <laughs> 우리 서버 매물들 다 어디 갔니? 라파엘 로모? 걔가 누구야? 바란 동생이 아닌데 그 로모. 아 이거 이거는 반대잖아. 오 뭐냐 얘는? 아 스탯이 근데 개쓰레기네. <laughs> 아니면 키퍼 팔진 없나? 아 키퍼 구진! 없겠지? 해리케인 옛날처럼 키퍼 세우는 거 어떤가요? 만약에 저 새끼 세울 수 있으면 세웠습니다.
아니 근데 제가 오늘 영챔스 진행하면서 느낀 건데 이제는 키가 작아도 잘 막는 것 같아. 뭐 노이어라든지 이런 친구들 있잖아. 육 피트 사 인치 다 잘 막더라. 그래가지고 오늘 어 이럴 거면 나 진짜 부폰 써봐야지라고 생각하고 오늘 출근했거든요. 아니 근데 매물이 왜 없어 이씨. 아니 여러분 이거 부폰 갱신 언제야? 이게 아마 삼진이 있을 거거든요. 삼천사백억인가에? 근데 갱신돼가지고 없어진 거야. 그분이 갱신 안 챙겼어. 캄포스 가자고요? 아니 캄포스는 근데 하... 진짜 미터인데 이거는 내일 한번 써보겠습니다. <laughs> 키퍼 브롤린 팔카 드릴까요? 키퍼에 브롤린이 있어요? 브롤린은 저거 뭐야 스트라이커 아니에요? 아 이거를 저보고 지금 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? 감사합니다. 부폰 뽑아볼까? 이거나 까볼까? 어? 그래 여기서 부폰 뽑으면 되지. 아이씨. 잉글랜드 알더블유? 스털 아니 아 스털링 괜히 깠네. 아 나 진짜 돈 낭비. 이십억짜리들만 나온 거 봐라. 진짜 기분 나쁘게. 자 여러분 부폰 하나만 팔아주십시오. 이거는 어차피 안 사실 것 같으니까 구매대기 빼고요. 저 부폰 진화 등급별로 구매대기 다 걸 테니까 하나만 팔아주세요. <laughs> 제가 이거 진화, 진화 등급별로 지금 걸었거든요. 영일이삼 하나만 팔아주세요. 영일이삼. 가진 돈 다 써가지고 지금 영일이삼 걸었거든요. 저러다 다 사지면 어떡하려고. 내가 올라올 줄 알았다. 어, 내가 너네 그럴 줄 알았어. 사지겠냐고 이씨. 한 번에 다 사지면 재밌겠다고요. 절대 그럴 일 없지. 이게 시도라고? 눈은 달아놨다가 어디다가 쓸래? <laughs> 야, 눈 필요 없으면 내가 말하잖아. 형 여기다가 이거 달아놓고 게임하면서 채팅창 좀 보게. 어, 그 형 좀 주라이. 야, 사진도 걸었다. 자, 영일이삼사 하나만 주십시오 여러분. 그러니까 누가 보면 인기 매물인 줄 알겠어. 봐봐. 진짜 참 웃겨요. 이 진짜 세상이 나를 상대로 약간 몰래, 몰래카메라를 찍는 것 같아. 여러분 보여드릴게요. 마이콘도 매물이 있고, 그 다음에 릴리안 튀람도 매물이 있고, 하워드도 매물이 있고, 아 구티도 매물이 있어. 다 있는데 왜 쟤만 없냐고. 야 아자르 개싸다. 아자르도 매물이 있네. 부폰 사생팬 등장. 그니까요. 아 진짜 이 정도면은 진짜 부폰 부폰 맘이거든요. 부폰 맘? 부폰 재배 중인데 진짜 하나만 걸려라. 진짜 많이 안 바란다. 하나만 걸려라.